이제 또 이런 것도 왔는데 님들이 또 이거 한번 읽어줘야 될 것 같아. 잠깐만. 아니, 이제 투게더에 이런 게 올라왔어요. 이제 제목 연락 바랍니다. 이제 미순이님이 글을 써줬네요. DC컵 이 차 시작 전. 그 다음에 DC컵 이번에 달리냐고. 어떡하지? 한 번 보여줘? 이번에 진지하게 실력 한번 증명해보겠습니다. 은장 달립니다. 지켜보라고. 좋아 좋아. 스테이지 초반. 야, 미쳤다. 팔십구 등. 이게 게임이지. 세계 팔십구 위에 내가 국내 스트리머 중 일 위야? 나 이러다가 진짜 금장 다는 거 아니야? 이제 현수막도 만들어줬죠. 트위치의 재랑 DC컵 힘내라 미스터리박스 듀얼리스트컵 세계 팔십구 등 국내 스트리머 중 일 위를 달리는 중 작게 적혀있죠. 전부 지옥으로 보내버리고 실력으로 증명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나 이런 말은 안 했어요. 이거는 그 컨텐츠 만드신 분의 개인 의견입니다. 실제로 이런 말은 안 했습니다. 뭐? 국대? 전 금장? 은장? 다 내 밑이야. 기고만장. 이제 내가 하늘에 서겠다. 잠시 후 이백오십 등으로 떨어졌네. 야! 이백오십 등도 잘한 거야. 삼 일간 빡겜에서 이번엔 은장 달겠습니다. 또 잠시 후 나락 가는 중. 아, 잠시만요. 머리가 아픈데? 나 이제 방송 끄면 안 돼? 또, 또 잠시 후 열두 시간은 채우고 방송하겠습니다. 아깝잖아요. 내일은 방송 쉴지도 몰라요. <laughs> 실청자를 찾습니다. 은장 가서 실력으로 <laughs> 증명하겠다던 미스터리 박스를 보셨다면 연락 바랍니다.
이 새끼 존나 웃긴 게 DC 이 차 일주일 전까지 삼 일간 노방종에서 이번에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 좀 떼볼까? 하더니 딱 한 개 뗀 미박 추하면 개추.
아니 근데 아 연속 듀얼은 힘들어서 못하겠더라고. <laughs> 아니 천원 고맙습니다 고인인생님. 아이 뭐, 뭐, 씨, 열두 시간 스택 못 뺄 수도 있지. 왜 그래. 아무튼 예, 제가 어제 방송을 못 켰습니다. 댓글.
여러분, 미박이 추해진 게 아닙니다. 이미 추한 미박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.
아니 뭘 이미 추한 미박을 니네들이 보고 있는 거야. 아니 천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그게 무슨 소리야. 이제 댓글 크럼님, 뭐야 이거 왜 더빙이 들리지? 긴 공백님, 열두 시간 아카이브 방송 <laughs> 대체 왜 봄? 여기 요약본이 있는데. 아니 근데 그래도 아카이브 많이 시청해주세요. <laughs> 아니 요약본만 보지 말고 아카이브를 봐. 그 다음에 팔간님, 이, 이 집 편집 잘하네. 아카이브 왜 봄 이라니. 아무튼 이런 글이 있었다.